미스터트롯3 일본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장 잘생긴 가수 TOP 5. 미스터트롯 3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특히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출중한 외모까지 갖춘 참가자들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고 있다. 오늘은 일본 팬들에게 가장 사랑받고 있는 미스터트롯3 출신의 가장 잘생긴 가수 TOP 5를 선정하여 그들의 매력과 인기 요인을 분석해보겠다. 첫 번째로 일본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는 김용빈이다. 그는 미스터트롯 3에서 진으로 선정되며 압도적인 가창력과 출중한 비주얼을 겸비한 완벽한 스타로 자리 잡았다. 김용빈은 전통적인 한국 미남상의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부드러운 인상과 깊은 눈빛이 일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이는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 무대를 벗어난 친근하고 따뜻한 성격이 일본 팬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간다. 일본 팬들은 그의 세련된 스타일과 완벽한 비율을 가진 체격을 극찬하며 트로트 왕자라는 별명을 붙여줄 정도로 열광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다. 두 번째로 일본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는 손빈아다. 그는 미스터트롯 3에서 선으로 선정되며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다. 손빈아는 부드러운 미소와 샤프한 이목구비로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일본에서도 그의 수려한 외모가 큰 화제를 모았다. 그의 노래는 감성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감정을 전달하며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대비되는 순수한 성격이 일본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일본 팬들은 그의 세련된 패션 감각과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눈빛에 반하며 그를 로맨틱 트로트 스타라고 부르기도 한다. 세 번째로 가장 잘생긴 참가자로 뽑힌 가수는 철록담, 이정이다. 그는 미 타이틀을 거머쥐며 비주얼과 실력을 동시에 인정받은 스타로 떠올랐다. 철록담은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일본 팬들에게 귀공자 스타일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는 일본의 엔카 가수들과도 비교될 만큼 감미로운 목소리를 지니고 있으며 그의 부드러운 창법과 진솔한 감정 표현이 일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또한 그의 클래식한 외모와 깔끔한 스타일은 일본 팬들의 미적 감각과도 잘 맞아떨어져 인기가 높다. 네 번째로 선정된 가수는 이찬원이다. 그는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더불어 해맑은 미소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찬원은 동안 외모와 친근한 분위기로 일본 여성 팬들에게 힐링 스타로 불리고 있으며 그의 선한 인상과 다정한 성격이 일본 팬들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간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일본 팬들에게도 전해져 일본 SNS에서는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지는 스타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그의 훈훈한 외모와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는 일본 트로트 팬들에게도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가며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고 있다. 다섯 번째로 선정된 가수는 최수호다. 그는 미스터트롯 3에서 감미로운 음색과 함께 우월한 비주얼로 많은 여성 팬들의 관심을 받았다. 최수호는 또렷한 이목구비와 뚜렷한 턱선으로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일본 팬들에게도 한류 드라마 주인공 같은 외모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세련된 패션 감각과 무대 위에서의 부드러운 퍼포먼스는 일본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를 트로트계의 로맨스 스타로 불리게 했다. 그는 일본 팬들과의 교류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팬들에게 직접 일본어로 인사를 건네는 등 일본 팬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다. 이처럼 미스터트롯 3에서 탄생한 잘생긴 가수들은 일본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들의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적 실력과 무대 매너까지 모든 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이들은 한국 트로트의 세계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일본 팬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욱 넓은 무대로 나아가고 있다. 앞으로 이 5명의 가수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더욱 큰 사랑을 받을 것을 기대하며 그들의 활약을 계속 지켜보자. 2. 미스터트롯 3진 김용빈. 미스터트롯 3는 내게 치유, 더는 외롭지 않아요. 우아하면서도 섬세한 궁극의 감성, 압도적인 몰입감의 중저음으로 노래 첫마디부터 입덕을 부르는 첫 소절 종결자. 티 없이 탱글탱글 흰 피부에 선이 고운 듯 큼지막한 이목구비가 빚어내는 잘생쁨, 잘생김 플러스 예쁨, 위 정석. 미스터트롯 3 최종 진으로 뽑힌 김용빈, 33을 한마디로 규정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할 것 같다. 음색, 발성, 기교, 성량, 표현력, 리듬감, 가사 전달력 등 노래를 완성하는 모든 요소를 매 무대 새롭게 창조해 자신의 이야기 속으로 청중을 흡입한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수많은 능력의 참가자들이 대중에 자신을 알렸지만 김용빈 같은 독특한 품격의 아우라를 지닌 출연자는 처음이다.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 여린 귀공자 같은 풍모의 2D 화면을 3D 느낌으로 전환해버리는 입체적인 외모. 굳이 힘든 안무 없이 눈웃음과 입매 변화만으로도 퍼포먼스가 돼버리는 표정 구현 등이 그를 돋보이게 하는 건 틀림없다. 하지만 가수 김용빈을 설명하기엔 부수적인 면일 뿐이다. 아니, 오히려 그의 호소력 짙은 감수성과 강약 조절, 고급스러운 구성과 무대 매너 등으로 완성되는 가창력이 미모에 가려졌달까. 무대 위 아름답게 성장한 33세 김용빈과 예전 신동 시절 할머니한테 칭얼대다 어느덧 함께 노래하며 웃던 13살 소년 용빈의 모습이 겹쳐지는 순간 그의 굴곡진 인생 여정이 영사기 돌리듯 펼쳐진다. 상처투성이 애처로운 존재는 세월의 가시에 찔리고 또 찔리지만 따스한 봄향기 같은 보살핌으로 구부러진 가지 끝에 붉고 화려한 장미를 트어냈다. 미스터트롯 3도전에 대한 서사 그 자체만으로도 김용빈의 인간극장을 쓰고도 남겠지만 김용빈의 진짜 매력은 제대로 다 펼쳐내 보이지도 못한 듯하다. 이게 바로 김용빈이다 싶으면 또 다른 색채가 드러나고 그런 장면에 적응이 좀 될라 치면 어느새 초면인 모습들이 툭, 툭 튀어나온다. 날카롭고 차갑게 보이다가도 숨길 수 없이 새어나오는 허당끼. 그 사이를 비집는 왠지 모를 허술함은 순수함의 발로일 것이다. 트로트 신동으로 부여받은 재능과 더불어 노래에 대한 완벽주의에 뒤따르는 예민미가 지배했다가도 장난기 어린 동료에 호응하며 목적까지 한껏 제쳐 온몸을 내던지는 호방한 웃음 한번 터져버리고 나면 고상하고 새침해 보이는 김용빈의 빗장이 풀어진다는 신호다. 이번 미스터트롯 3위 진이 된 김용빈을 만나 나눈 인터뷰에서 지면에 다 실리지 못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미스터트롯 3를 통해 얻은 것과 달라진 점 등에 대해 차근차근 풀었다. 김용빈을 시작으로 톱7 인터뷰를 차례로 싣는다. 힘들고 괴로웠던 시간들 보상받는 느낌, 7년간 긴 침묵 뒤에 경연에 나서면서 조금씩 세상 밖으로 나왔어요. 트롯 전국체전 2022야 트전 출전 당시 무대 공포증에 대해 언급한 적도 있는데요. 트전 뒤에도 아주 활발한 활동을 선보인 건 아니에요. 최종 결승 진출자 8인 대부분이 그 사이에 열렸던 각종 경연 무대를 통해 활동을 확장한 것과 비교하면 더욱 그래요. 무대에 대한 그리움과 갈증이 상당했을 것 같아요. 수많은 고민과 설득 끝에 출연한 트전에서 5위를 했잖아요. 트전 때는 정말 오랜만에 무대를 하려니 노래가 제 생각만큼 되지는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꽤 괜찮은 순위였어요. 이젠 좀 잘 되려나 싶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해보려면 벽에 막히고 겨우 돌파한 줄 알았는데 돌아보니 또 예전 그 자리에서 맴도는 것 같은 거예요. 나는 노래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본인이 꿈꿨던 모습과 실제의 괴리가 상당했나 보네요. 마이크를 다시 잡았다고 해도 노래할 기회가 제 생각처럼 주어지는 건 아니었어요. 할머니의 바람과 팬분들의 응원이 큰 힘이 돼 어렵게 달아주신 날개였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로 꺾여버렸달까요? 경연에 참가하고 활동을 재개하면서 후배들에게 연락이 되게 많이 왔어요. 경연에도 나서보고 활동도 하려는데 잘 안 된다는 내용이 많았죠. 그럴 때마다 굳은 의지로 해나가다 보면 벽이 생길 때마다 더 세게 헤쳐나가다 보면 언젠간 대중이 너의 진심을 알아줄 것이다 라고 말했죠.
여러 조언을 나누는 중에서도 내 중심을 지키고 진심을 잃지 말라는 말을 빼놓지 않고 해주곤 했었는데 정작 제 입장이 돼버리니 노래 그만둬야 하나 하는 마음으로 지내기도 했어요. 그래도 노래를 놓지 않았어요. 저 자신에게 다시 집중하라고 은연중에 말해왔던 것 같아요. 후배들한테 하는 조언은 곧 저한테 하는 당부이기도 할 테니까요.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으니까 단 하루도 노래 곁을 떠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결국 그 말씀대로 됐어요. 언젠간 대중이 그 진심을 알아줄 것이란 말이요. 경연 때는 노래에 집중해야 하니까 실감이 잘 가지 않긴 했어요. 그러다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제 노래를 좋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졌어요. 정말 고마웠죠. 그리고 정말 밤잠 안 주무시면서 응원해 주시고 잘 되라고 애써주시는 팬분들이 진짜 존경스러웠어요. 지금까지 힘들었고 괴로웠던 시간들을 보상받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요.